아침에 눈을 떴는데 허리가 뻐근해서 바로 일어나지 못하고 조금만 걸어도 허리나 무릎이 당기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불편하고 밤에 누웠다가 돌아누울 때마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왔던 날 있으시죠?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이 되면 허리, 무릎, 어깨 같은 관절 통증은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사실 이 통증은 딱 한 곳이 굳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곳이 어딘지 모릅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진료하면서 통증이 계속되는 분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을 보았습니다. 허리, 무릎, 어깨가 아파도 정작 통증의 원인 부위는 몸의 다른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아픈 곳에만 파스를 붙여서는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오랜 시간 환자들을 보며 확신하게 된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을 한 번에 잡는 파스 붙이는 위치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주사 맞는 것도 아니고 힘든 운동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파스 하나를 여기에 붙이는 것만으로 허리가 풀리고 무릎 통증이 줄고 어깨까지 시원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효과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 몸의 통증 신호가 한 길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풀어주면 붙어있는 근육이 같이 풀리면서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동시에 좋아지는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그동안 아픈 부위에만 파스를 붙여왔습니다. 하지만 통증의 원인이 있는 핵심 부위를 정확하게 알면 파스 하나가 약보다 더 큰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진료한 육십팔 세 남성분이 계십니다. 허리가 너무 아파서 오 분만 걸어도 쉬어야 했고 밤에는 무릎이 쑤셔서 세 번은 깼다고 하셨습니다. 어깨까지 뻐근해서 양치할 때도 팔이 잘 안 올라간다고 하더군요. 주사도 맞아보고 한방치료도 해봤지만 좋아지는 건 그때뿐이고 금방 다시 아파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파스 하나를 여기에 정확히 붙였을 뿐인데 그 다음날 바로 허리가 부드러워지고 무릎 당김도 크게 줄었다며 십 년 만에 몸이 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분뿐 아니라 이 자리에 붙였을 때 효과 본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정확한 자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파스 위치는 실제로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들이 쓰는 자리이며 허리, 무릎, 어깨 통증 환자들에게 가장 자주 사용하는 자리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겁니다. 선생님, 그럼 파스를 도대체 어디에 붙여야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한 번에 좋아지나요? 대부분 아픈 곳에만 파스를 붙입니다. 허리가 아프면 허리, 무릎이 아프면 무릎, 어깨가 아프면 어깨에 붙이죠. 하지만 제가 수십 년 동안 진료하면서 느낀 건 통증의 원인은 아픈 곳이 아니라 엉덩이 위쪽 근육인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허리와 다리, 골반, 무릎을 연결해주는 몸의 가장 중요한 중심 근육이 엉덩이 위쪽 옆 라인에 있습니다. 이 근육이 단단하게 굳으면 허리는 당기고 무릎은 쑤시고 어깨까지 긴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파스를 붙일 정확한 위치는 허리 바로 아래, 골반 위쪽, 엉덩이 옆 라인입니다. 허리와 골반이 만나는 딱딱하게 만져지는 뼈 바로 옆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자리는 통증 치료하는 의사들이 가장 먼저 만지고 가장 먼저 풀어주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굳으면 허리, 무릎, 어깨 전체가 동시에 아파지기 때문입니다. 파스 붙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손으로 허리 뒤쪽을 만져보세요. 골반의 딱딱한 뼈 위쪽을 찾습니다. 그 뼈 바로 위 허리 옆 라인에 딱 손가락 두 개 넓이 정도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가 단단하고 찌릿한 느낌이 들면 바로 파스를 붙여야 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이 한 곳만 제대로 붙여도 허리도 풀리고 무릎 통증도 가벼워지고 어깨의 긴장도 함께 내려갑니다. 왜 이 자리에 붙이면 통증이 풀릴까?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엉덩이 위 근육은 허리뼈, 골반, 대퇴골을 한 줄로 연결하는 길목입니다. 이 길목이 막히면 허리 근육이 계속 당기고 무릎이 제 역할을 못하고 등과 어깨가 긴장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이 자리는 온몸의 통증 스위치 같은 곳입니다. 여기만 풀리면 아래로는 무릎까지, 위로는 허리 등 어깨까지 한 번에 풀리게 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에 붙였는데 허리가 더 편해졌어요. 파스 한 장 붙였는데 무릎이 덜 아파요. 어깨가 왜 이렇게 가벼워지죠? 이게 바로 근육의 연결을 이용한 통증 관리법입니다. 아픈 곳만 바라보면 해결이 되지 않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이제 더 궁금해 하실 겁니다. 선생님, 저는 오른쪽 허리가 아픈데 오른쪽에만 붙이면 되나요? 저는 왼쪽 무릎이 아픈데 어느 쪽이 먼저인가요? 사실 통증은 아픈 쪽과 반대쪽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 먼저 붙이느냐가 생각보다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며 가장 효과가 좋았던 기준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이 아픈 사람은 왼쪽 골반 위쪽 먼저, 허리, 무릎, 엉치, 엉덩이가 왼쪽이 더 아프다면 먼저 왼쪽 골반 위쪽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왼쪽 통증이 심한 분들은 대부분 왼쪽 골반이 조금 내려가 있거나 왼쪽 근육이 먼저 굳어 있기 때문입니다. 왼쪽 골반이 굳으면 허리 전체가 한쪽으로 당겨지고 허리 뻐근함, 왼쪽 무릎 통증, 왼쪽 어깨 긴장이 따라옵니다. 따라서 왼쪽 통증은 왼쪽 골반 위 파스가 일 순위입니다. 오른쪽이 아픈 사람은 오른쪽 골반 위쪽 먼저, 반대로 오른쪽 허리, 오른쪽 무릎, 오른쪽 엉치가 더 아프다면 오른쪽 골반 위쪽이 우선입니다. 특히 오른쪽이 아픈 분들은 오른쪽 다리를 많이 쓰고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골반 근육이 먼저 굳기 때문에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한 줄로 오른쪽으로 연결돼 나타납니다. 따라서 오른쪽 통증은 오른쪽 골반 위 파스가 일 순위입니다. 양쪽 다 아파요 라고 말하는 경우, 이 경우는 대부분 허리 골반 중심 근육이 양쪽 모두 굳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양쪽에 동시에 파스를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의학적으로는 먼저 더 단단하게 굳은 쪽을 우선 풀어주는 것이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양쪽 골반 위쪽을 손가락으로 눌러본다. 더 아프거나 더 딱딱한 쪽이 먼저 붙여야 하는 곳. 예를 들어 오른쪽이 눌렀을 때 더 찌릿하거나 근육이 돌처럼 만져진다면 오늘은 오른쪽만 붙이세요. 다음 날 필요하면 반대쪽을 붙이면 됩니다. 파스를 붙였을 때 바로 느껴지는 변화. 대부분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허리가 부드러워지거나 다리 당김이 줄고 어깨가 가벼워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골판 위 근육이 풀리면 허리 등 다리로 이어지는 긴장선이 한 번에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이건 약보다 빠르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왼쪽이 아프면 왼쪽 골반 위쪽 파스, 오른쪽이 아프면 오른쪽 골반 위쪽 파스, 양쪽 아프면 더 아픈 쪽 먼저. 이 기본 원칙 하나만 지켜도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놀랄 만큼 빠르게 풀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제 파스를 어디에 붙여야 하는지 아셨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정확한 위치와 각도입니다. 같은 자리에 붙여도 조금만 방향을 바꾸면 통증 완화 효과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파스는 그냥 피부에 붙이는 제품이 아니라 근육의 긴장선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따라 붙여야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파스는 가로가 아니라 살짝 비스듬히 붙여야 한다. 대부분 파스를 그대로 가로로 딱 붙입니다. 하지만 이건 가장 효과가 떨어지는 방법입니다. 몸의 근육은 가로가 아니라 약간 사선 방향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파스도 근육의 결에 맞춰 살짝 비스듬하게 붙여야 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골반 위쪽 뼈를 찾는다. 그 뼈 바로 위 허리 옆 라인을 찾는다. 허리 위에서 대각선으로 엉덩이 쪽을 향하도록 파스를 사선으로 붙인다. 이렇게 붙이면 허리에서 골반, 골반에서 다리로 이어지는 긴장 라인을 한 번에 풀어주는 효과가 생깁니다. 파스 위치를 정확하게 찾는 방법. 손가락으로 누르면 찌릿하거나 아 여기다 싶은 자리 있습니다. 그 자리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눌렀을 때 살짝 통증이 있다. 다른 부위보다 더 단단하거나 뭉친 느낌이 있다. 이 자리가 바로 통증을 만드는 핵심점입니다. 이 자리를 정확하게 맞추면 허리뿐 아니라 무릎 쪽 당김, 종아리 뻣뻣함, 어깨 등 당김까지 모두 완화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과 신경이 이 자리에서 크게 갈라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파스가 더 잘 듣는 사람들 듣는 사람의 차이. 파스 효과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몸의 기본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파스가 잘 듣는 사람 특징. 평소 스트레칭을 조금이라도 한다. 오래 앉아있는 시간이 적다. 걷기나 가벼운 활동을 자주 한다. 아플 때 바로 대처한다. 몸의 긴장이 한쪽으로 몰려있지 않다. 이런 분들은 파스 하나만 붙여도 바로 시원해지거나 통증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파스가 잘 안 듣는 사람 특징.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낸다. 골반이 많이 틀어져 있다. 허리나 무릎이 자주 붓는다. 누워있을 때 더 아프다. 오래된 통증을 오래 방치했다. 이런 분들은 파스가 아예 효과가 없지는 않지만 근육이 너무 굳어 있어 한 번에 확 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분들도 파스 위치만 정확하게 알고 이, 삼 일 꾸준히 붙이면 몸이 조금씩 반응하고 통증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중요한 포인트 한 줄 정리. 파스는 아픈 곳보다는 몸의 중심 근육이 굳어 있는 곳, 즉 골반 위쪽 옆 라인에 사선으로 붙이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다. 이제 파스 붙이는 위치와 방법을 이해하셨다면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붙이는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잘 모르고 계십니다. 파스는 언제 붙이느냐에 따라 효과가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환자들에게 실제로 설명했던 가장 정확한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스를 붙이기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시간입니다. 왜 저녁일까요? 하루 동안 서 있고 걸었고 움직였고 허리와 골반의 긴장은 저녁에 가장 많이 쌓여 있습니다. 즉, 근육이 가장 뭉쳐있는 시간이 저녁이기 때문에 이때 파스를 붙이면 몸이 즉시 반응하면서 통증 완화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특히 오십에서 칠십 대 분들은 낮 동안 몸을 무리하게 사용한 뒤 저녁에 근육이 굳어 있기 때문에 저녁 파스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잠자기 직전에 붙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잠들기 전 허리 뒤쪽 골반 위 라인에 파스를 사선으로 붙이기만 해도 다음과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일. 잠자는 동안 근육이 부드럽게 풀린다. 잠든 상태에서는 근육이 긴장하지 않기 때문에 파스의 효과가 그대로 흡수됩니다. 이. 아침 통증이 크게 줄어든다. 아침에 허리가 뻣뻣한 이유는 밤 동안 굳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기 전에 파스를 붙이면 아침 통증이 확 줄어듭니다. 삼. 무릎 어깨 통증도 함께 줄어든다. 골반 라인이 풀리면 자면서 온몸의 긴장이 내려가 무릎과 어깨도 함께 편해집니다. 낮에 붙이면 안 되나요? 낮에 붙여도 효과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다음 두 가지 상황에서는 효과가 약해집니다. 많이 움직이면 파스가 금방 떨어진다. 근육이 계속 움직여 파스의 약효가 온전히 머물지 않는다. 그래서 낮보다는 밤, 저녁보다는 잠자기 직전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운동 후에도 파스를 붙이면 효과가 크다. 간단한 걷기나 활동을 조금 했을 때 허리나 무릎이 당긴다면 운동 직후 이십에서 삼십 분 내에 붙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근육에 열이 남아있는데 파스가 이를 빠르게 식혀주고 긴장을 내려주기 때문에 다음날 통증이 훨씬 적어집니다. 파스를 오래 붙일수록 더 좋을까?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래 붙이면 더 좋지 않나요? 아닙니다. 파스는 붙이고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면 효과가 충분하게 나타납니다. 자기 전에 붙였다면 아침에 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정리하면 아주 단순합니다. 하루 중 가장 좋은 시간, 저녁, 가장 효과가 좋은 타이밍, 잠자기 직전, 운동 후에도 오케이. 아침까지 붙여두면 아침 통증이 크게 줄어든다. 이 기본 원칙만 지키면 파스 효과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이제 파스를 잘 붙이는 방법을 배웠으니 이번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잘못된 사용은 통증을 더 악화시키거나 피부에 상처를 만들거나 심지어 치료가 더 늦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째, 아픈 곳 핵심 부위를 동시에 붙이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욕심이 나서 허리에도 붙이고 골반에도 붙이고 무릎에도 붙이고 이렇게 여러 장을 한 번에 붙이는데 이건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파스는 한 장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장을 동시에 붙이면 약 성분이 과하게 흡수되고 피부가 쉽게 빨개지거나 벗겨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번에는 핵심 부위 한 장만, 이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입니다. 둘째, 뜨거운 찜질과 파스를 같이 쓰면 절대 안 됨. 파스는 쿨링 작용, 즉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뜨거운 찜질은 근육을 데워줍니다. 둘은 완전히 반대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함께하면 피부 자극이 심해지고 통증이 오히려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즉, 파스 붙인 상태에서 찜질은 X, 찜질 바로 하고 파스 붙이기 X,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합니다. 셋째, 목, 가슴, 배에는 절대 붙이지 않는다. 파스는 통증 완화 목적이라 근육이 두껍고 혈액이 많이 흐르는 부위에 써야 합니다. 그러나 목, 가슴, 배는 피부가 얇고 신경이 민감합니다. 여기에 파스를 붙이면 심한 자극, 벌겋게 부음, 화끈거림, 가려움 같은 부작용이 쉽게 생깁니다. 특히 가슴 중앙은 절대 금지입니다. 넷째, 파스를 붙인 상태에서 햇빛에 오래 노출되면 안 된다. 파스 성분 중 일부는 햇빛과 만나면 피부가 민감해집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파스 붙인 자리만 붉게 타거나 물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낮보다는 밤에 붙이는 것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다섯째, 피부가 약한 사람은 절대 강한 파스 쓰지 말 것. 육십 대 칠십 대 환자분들 중 피부가 얇아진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을 오래 드시는 분들, 스테로이드 연고를 자주 바르는 분들은 피부가 더 약해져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센 파스가 오히려 해롭습니다. 따갑고 붉어지고 붙인 자리만 더 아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순한 파스 플러스 정확한 위치, 이 조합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섯째, 파스를 떼고 나서 바로 샤워하면 안 된다. 파스를 떼면 피부의 보호막이 살짝 약해집니다. 이때 바로 뜨거운 물이 닿으면 더 자극을 받습니다. 파스를 뗀 후에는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지나고 샤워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면 여러 장 붙이기 X, 파스 플러스 찜질 동시 사용 X, 목 가슴 배 사용 X, 햇빛 아래 장시간 노출 X, 강한 파스 사용 주의, 떼고 바로 샤워 X. 이 기본 수칙만 지켜도 파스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선생님, 왜 저는 파스를 붙여도 시원한 느낌만 있고 통증이 그대로인가요? 왜 남들은 파스 하나로도 바로 좋아졌다는데 저는 똑같이 붙여도 효과가 없나요? 사실 파스 효과는 파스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상태 차이에서 나옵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수천 명을 보며 깨달은 파스가 즉효로 듣는 사람과 거의 효과가 없는 사람의 차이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스가 잘 듣는 사람의 특징. 일. 골반이 크게 틀어져 있지 않다. 몸의 균형이 맞는 사람들은 근육이 반응을 빨리 합니다. 파스 한 장으로도 바로 풀리는 이유입니다. 이. 평소 조금이라도 스트레칭을 한다. 아주 간단한 허리 펴기, 다리 들기 정도만 해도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있지 않기 때문에 파스 효과가 훨씬 빨리 나타납니다. 삼. 많이 걷는 편이다. 근육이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파스 성분이 잘 스며들고 긴장이 금방 풀립니다. 사. 통증을 오래 방치하지 않는다. 조금 아픈데 참자가 아니라 초기에 관리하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회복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오. 혈액순환이 좋은 편이다. 손발이 잘 붓지 않거나 다리가 무겁지 않은 분들은 파스 반응도 좋습니다. 반대로 파스가 잘 안 듣는 사람의 특징. 일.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길다. 하루 대부분을 의자에 앉아있는 분들, 특히 티비 휴대폰을 오래 보는 분들, 이런 사람들은 골반 주변 근육이 돌처럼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가 잘 안 먹힙니다. 이 골반 틀어짐이 심하다. 양쪽 다리 길이가 다르거나 서 있을 때 한쪽이 더 내려가는 느낌이 있다면 틀어짐이 큰 편입니다. 이럴 경우 파스를 한 번에 효과 보기 어렵습니다. 삼. 오래된 통증이 있다. 세 개월 이상 지속되는 만성 통증은 근육인대 신경 모두 굳어 있는 상태라 파스 반응이 약합니다. 사. 붓기가 자주 발생한다. 다리가 자주 붓는 사람은 혈액순환이 나쁘기 때문에 파스 효과가 천천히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파스가 잘 안 듣는 분들도 효과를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 일. 붙이기 전 따뜻한 수건으로 일 분. 파스를 붙이기 전에 뜨겁지 않은 따뜻한 수건으로 일 분만 올려두면 근육이 부드러워져 파스 효과가 두 배 이상 올라갑니다. 단, 파스 붙인 후에는 찜질 금지. 방법 이. 붙일 위치를 손가락으로 십 초 눌러라. 파스를 붙이기 전 골반 위 근육을 십 초 정도 꾹 눌러주면 근막이 살짝 풀리면서 파스를 훨씬 잘 받아들입니다. 방법 삼. 저녁 잠자기 전 붙이기. 근육이 가장 굳은 시간이기 때문에 회복력이 가장 큽니다. 아침 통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방법 사. 일, 이 분 가벼운 스트레칭, 다리 한번 쭉 펴기, 허리 좌우로 살짝 흔들기. 이 정도만 해도 몸이 파스를 훨씬 잘 받아들입니다. 핵심은 몸을 조금이라도 풀어놓은 후 붙이기. 파스는 약이 아니라 굳은 근육을 풀어주는 보조 도구입니다. 몸 상태가 조금만 부드러워져 있어도 효과가 훨씬 빨라집니다. 이제 파스를 잘 붙이는 방법도 배우고 시간, 주의사항, 효과 차이까지 다 이해하셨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만 남았습니다. 바로 실제로 효과가 가장 좋았던 사람들의 공통점, 그리고 파스 효과를 폭발적으로 올리는 행동 한 가지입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진료하면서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놀랄 만큼 빠르게 좋아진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에게는 몇 가지 뚜렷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째, 허리, 무릎, 어깨가 동시에 좋아진 사람들의 공통 패턴. 이 사람들은 절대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생활 패턴이 달랐습니다. 일 하루에 십 분이라도 걸음이 있었다. 많이 걷지 않아도 됩니다. 집안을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가 골반 주변 혈액순환을 살려주기 때문에 파스 효과도 함께 크게 올라갑니다. 이 같은 자세로 오래 있지 않았다. 삼십 분 이상 앉아 있으면 허리와 골반이 굳습니다. 이런 분들은 파스 효과가 약하게 나타납니다. 반대로 삼십에서 사십 분마다 한 번씩만 일어나 주는 분들은 몸의 긴장이 금방 풀립니다. 삼. 통증이 오는 쪽 다리에 체중을 싣지 않았다. 예를 들어 오른쪽이 아픈 분들은 평소 오른쪽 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더 아파집니다. 그런데 효과를 본 분들은 신경 써서 양쪽 체중을 고르게 분배했습니다. 이 작은 습관만으로 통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사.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천천히 움직였다. 아침 통증이 심한 분들은 침대에서 갑자기 일어나려는 습관이 있습니다. 반대로 아침에 허리 펴기, 옆으로 돌아눕기, 천천히 일어나기를 실천한 분들은 파스 효과가 오래 갔습니다. 둘째, 파스 딱 한 가지 행동, 효과가 두 배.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하는 것은 파스를 붙이고 일 분 스트레칭입니다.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따라 해보세요. 추천 일 분 스트레칭. 의자에 앉는다. 허리를 곧게 펴고 상체를 오른쪽 왼쪽으로 번갈아 오 초씩 기울여준다. 허리 뒤쪽이 살짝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 오케이. 이 동작은 몸의 긴장을 내려주는 효과가 크기 때문에 파스와 함께 했을 때 통증 감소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셋째, 그 외 의사들이 은근히 추천하는 습관. 일. 잠자기 전 따뜻한 수건 삼십 초. 근육이 부드러워져 파스 효과 상승. 이. 걷기 전 스트레칭 십 초. 골반 근육이 열려서 허리 무릎이 훨씬 편해짐. 삼. 앉았다 일어날 때 손을 다리에 기대지 않기. 허리 중심 근육이 자연스럽게 강화됨. 사. 물 충분히 마시기. 근육이 굳는 주요 원인 중 하나가 수분 부족입니다. 물만 잘 마셔도 통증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넷째, 파스를 붙였을 때 즉시 반응하는 이유. 골반 근육은 허리, 무릎, 어깨로 이어지는 몸의 큰 줄기입니다. 이 줄기를 일 센티미터만 풀어줘도 위아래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 영향이 가기 때문에 허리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무릎 당김, 어깨 뻐근함까지 연쇄적으로 편해지는 것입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파스를 붙이면 안 되는 위험 부위, 그리고 이렇게 붙여야 더 안전하고 오래간다 하는 실전 사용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대 붙이면 안 되는 부위 네 곳. 파스는 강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붙여서는 안 되는 부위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이 네 곳은 꼭 피해야 합니다. 일. 허리 한가운데 척추뼈 위. 척추뼈는 피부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파스 성분이 자극을 주면 화끈거림이 심하고 오히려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파스는 근육이 두터운 옆 라인에만 붙여야 합니다. 이. 무릎 앞쪽 중앙. 무릎 아픈 연골과 힘줄이 가까워 파스가 자극을 줘도 근육을 제대로 풀지 못합니다. 그리고 피부가 얇아 금방 벌게지거나 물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릎 통증이 있어도 무릎에는 절대 붙이지 마세요. 골반 위쪽이 먼저입니다. 삼. 어깨 앞쪽 쇄골 주변. 여기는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는 자리라 파스 성분이 과하게 스며들면 따가움, 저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어깨가 아플 때도 어깨 정면은 피하세요. 사. 빨갛게 부어있거나 긁힌 피부. 이건 절대 금지입니다. 조금만 자극돼도 피부가 벗겨지고 더 큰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파스는 여기 삼 센티미터 라인만 기억하면 된다. 파스는 아픈 곳에 붙이는 게 아니라 골반 위쪽에 단단한 근육 라인 삼 센티미터 구간에 붙이는 겁니다. 이 라인만 정확하게 기억하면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설명은 간단합니다. 손바닥을 허리에 올린다. 양옆으로 손을 내리면 단단한 뼈가 만져진다. 그 뼈 바로 위 삼 센티미터 폭을 기준으로 파스 위치를 찾는다. 이 자리가 허리골반다리를 잇는 통증 연결길의 핵심 지점입니다. 셋째, 파스 한 장으로 어디까지 좋아지나요? 많은 환자들이 처음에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파스 한 장으로 정말 어깨 무릎까지 좋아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맞는 위치만 붙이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허리 중심 근육, 골반 근육, 넓적다리 근막 이 세 가지가 한 줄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삼 센티미터 구간만 풀려도 허리, 골반, 무릎 등 어깨까지 긴장이 함께 내려갑니다. 넷째, 육십 대, 칠십 대가 꼭 알아야 할 파스 실전 꿀팁. 일. 파스 크기를 반으로 잘라 쓰면 더 좋을 때가 있다. 피부가 약한 분들은 큰 파스보다 반만 붙이는 것이 더 자극이 적습니다. 이. 파스를 떼기 어렵다면 미지근한 물을 쓰기. 파스가 피부에 붙어 떼기 어렵다면 미지근한 물을 바르면 자극 없이 쉽게 떨어집니다. 삼. 파스는 매일 같은 자리에 붙이지 마라. 같은 위치에 매일 붙이면 피부 자극이 누적됩니다. 일, 이 센티미터 범위 안에서 조금씩 위치를 바꿔주세요. 사. 파스를 붙이고 눕기 전에 허리 좌우 오 초 기울이기. 이 아주 작은 동작 하나로 근막이 먼저 풀리기 때문에 파스 효과가 훨씬 빠르게 올라갑니다. 다섯째, 오늘 알려드린 가장 중요한 핵심. 파스는 아픈 곳이 아니라 골반 위쪽 옆 라인. 붙이는 각도는 사선, 붙이는 시간은 잠자기 전, 파스는 한 장만, 금지 부위는 반드시 피하기. 이 다섯 가지는 육십 대 칠십 대 통증 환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적용했고 가장 확실한 효과를 본 원칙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진료하면서 기억에 남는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칠십이 세 남성분이셨는데 오른쪽 허리와 무릎 통증 때문에 십 년 넘게 고생을 하셨습니다. 걷기만 해도 다리가 저리고 밤에 누우면 허리가 쑤셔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셨죠. 병원도 많이 다녀보고 주사, 물리치료, 한방치료까지 다 받았지만 효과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저에게 처음 진료 오셨을 때도 선생님, 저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 봐요. 이렇게 말씀하시며 많이 지쳐 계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분의 허리 골반 상태를 살펴보고 통증의 시작점이 허리 아래쪽이 아니라 오른쪽 골반 위쪽에 아주 작은 굳은 점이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 한 가지를 권했습니다. 아픈 쪽 골반 위 라인에 잠자기 전에 파스 한 장만 사선으로 붙이세요. 그리고 아침에 떼세요. 이거 하루만 먼저 해봅시다. 이분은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돌아가셨지만 다음날 다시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어제보다 허리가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그 심한 당김이 없었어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는 무릎 통증까지 크게 줄었습니다. 이분은 특별한 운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약을 바꾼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통증의 원인 지점에 정확히 파스를 붙였을 뿐입니다. 이 사례는 수천 명 중 한 명이 아닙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늘 보아온 가장 흔한 변화입니다. 맞는 위치, 맞는 시간, 맞는 방법, 이 세 가지만 적용하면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좋아질 수 있습니다. 파스를 하루 루틴에 넣는 가장 쉬운 방법, 저녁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잠자기 전 파스 한 장, 사선으로 골반 위쪽 라인에 파스 붙이고 삼십 초 스트레칭, 상체 좌우로 천천히 기울이기, 아침에 파스 제거, 떼고 이십에서 삼십 분 뒤 샤워, 낮에는 오래 앉아있지 않기, 삼십에서 사십 분마다 한 번 십 초 정도만 움직이기. 이렇게만 해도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일주일 안에 달라졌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끝으로 통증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굳어있던 근육을 아무도 풀어주지 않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돈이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병원에 매일 갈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파스 하나를 정확한 위치에 붙이는 것, 이 매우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편하게 만들고 통증을 줄이고 몸을 훨씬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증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하루가 더 편안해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육십 대 칠십 대 분들께 꼭 필요한 정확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